국세청 AI. 모든 계좌 확인 중. 이 다섯 개 거래 절대 하지 마세요. 이제는 단순 입출금뿐 아니라 가족 간 송금, 현금 사용, 심지어 며칠 사이 돌려받은 돈까지 에이아이가 전부 다 보고 있습니다. 모르면 성실 납세자도 조사 대상이 됩니다. 지금부터 에이아이가 특히 주시하는 다섯 가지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시고 구독하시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첫째, 현금 거래 일천만 원 이상. 하루 입출금 합쳐 천만 원 넘으면 자동 신고됩니다. 에이아이는 쪼개서 인출해도 패턴으로 다 잡습니다. 둘째, 가족 간 왕복 송금. 며칠 안에 돈이 다시 돌아오면 가짜 거래로 의심받아요. 차용증, 이자 내역 꼭 남기세요. 셋째, 자녀에게 준 돈. 십 년간 오천만 원 넘게 주면 증여세 대상입니다. 매년 조금씩 줘도 모두 합산됩니다. 넷째, 소득보다 큰 지출. 연금 이백만 원 받는데 십억짜리 집 사면 바로 조사 대상입니다. 에이아이가 소득 대비 소비 패턴까지 추적합니다. 다섯째, 메모 없는 송금. 생활비나 병원비라도 이유를 꼭 적어두세요. 기록이 없으면 증여로 오해받습니다. 국세청 에이아이는 생각보다 훨씬 똑똑합니다. 모르면 손해, 알고 하면 안전합니다. 여러분은 어느 항목이 제일 걱정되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